샬롬, 칠월 십구일 이슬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암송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음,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요, 사사기 이 장, 어, 사도행전 육 장, 예레미야 십오 장, 마가복음 일 장으로 들어갑니다. 어, 네 본문을 세대라는 관점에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세대가 지나가고 새로운 세대가 일어났지만, 음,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신앙의 전승이 끊어진 결과 어, 이스라엘은 우상숭배에 빠졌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사사들을 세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는 세대를 이어가는 신앙교육의 중요성과 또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전하는 것이 우리의 부모들의 사명, 교회의 사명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입니다. 므낫세 왕의 죄악으로 인해 유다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심판당하게 되었습니다. 네 가지 재앙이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라는 무서운 선언입니다. 어, 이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보여주죠. 그러나 이 심판도, 어, 회개로 돌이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이었습니다. 악한 지도자 한 사람의 죄가 온 세대에 미치는 영향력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개인의 죄가 공동체와 다음 세대에 미치는 그 파급 효과를 깊이 성찰해야 합니다. 마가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세례 요한의 그 외침과 예수님의 세례, 그리고 복음 선포는 구약의 약속이 성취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죄와 절망의 시대에서 은혜와 구원의 시대로 전환되는 역사적 전환점이죠. 예수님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선포하시며, 어, 새로운 삶의 가능성을 제시하셨습니다. 이 복음은 오늘 우리에게까지도 동일하게 역사합니다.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그 소망의 메시지를 우리는 붙들어야만 하겠습니다.
이어서 사도행전 육 장을 중심으로 진실한 사람이 살아가는 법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여러분 이런 경험들을 한 번쯤은 하셨을 것 같은데요. 뭐 정직하게 일했는데 오히려, 어, 손해를 보거나 미움을 받고, 때로는, 어, 해야 할 말을 했는데, 어, 좀 따돌림 같은 그런 분위기 속에 처한다든지, 처한다든지, 어, 원칙을 지켰는데 손해를 보는 그런 일들 말이죠. 어, 아, 그냥 뭐 다른 사람들처럼 적당히 눈치 보며 살까? 이런 생각을 하게끔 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살다 보면, 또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하다 보면 겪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스데반을 한번 보십시오. 어, 스데반은 교회에서 구제 업무를 담당했던 평범한, 어, 그런, 어, 집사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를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이제 행하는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여기서 주목할 점은 스데반이 처음부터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는 음식 나누어 주는 일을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운 능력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어, 저는 그냥 뭐 제가 뭐 평범한 사람인데 하나님이 저를 통해 뭘 하실까 이런, 이런 생각들을 이렇게 많이 깔고 계신 경우가 많더라고요. 스데반이 근데 바로 그 답입니다. 하나님은 어, 평범한 일을 성실히 하는 사람을 통해서 비범한 일을 행하시죠. 구제 업무에 충실했던 지극히 작은 일이라 여겨지는 그런 일상의 순간들, 교회의 일들에 충실했던 어, 그런 스데반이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하게 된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어, 자유민들, 즉 어, 구레네, 알렉산드리아 등에서 온 사람들이 그 회당에서 스데반을 대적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스데반이 뭘 잘못했을까요? 아닙니다. 정반대였어요. 그들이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것을 능히 감당해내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현실입니다. 진실하게 살면요, 때로는 미움을 받더라는 것이죠. 정직하게 일하면 때로는 손해를 봅니다. 원칙을 지키면 때로는 외로워질 때가 있습니다. 어, 직장에서 비리를 보고했다가 동료들에게 소외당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 정직하게 세금을 내다가 어, 손해보는 일도 있을 수 있죠. 원칙을 지키며 살다가 기회를 놓치는 일들은 또 얼마나 가슴 아픕니까? 음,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스데반처럼 옳은 일을 하는 것이죠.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이 스데반을 어떻게 공격했는지인데요. 거짓 증인들을 매수해서 모함을 했어요. 정면으로 대적할 수 없으니까 어, 거짓말로 덮어 씌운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은 뭐 가스라이팅 같은 거라든지 모함을 통해서 그렇게 했다라는 거겠죠. 직장에서 때로는 가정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 이 사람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완전히 뒤집어 씌우기였습니다. 스데반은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영화롭게 했는데 말이죠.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변명하거나 아, 막 해명하거나 억울하다 막 이렇게 호소하지는 않을까요? 스데반은 달랐습니다. 공회에 앉은 사람들이 그의 얼굴을 주목하여 보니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억울하고 화나는 상황에서도 평안한 얼굴이었다는 거예요. 이거 가능할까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그가 하나님의 시선으로 상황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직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평안을 유지하는 사람들, 억울한 일을 당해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러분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사람의 눈이 아니라, 눈앞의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모든 일들을 믿으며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판단하며 사람의 인정들, 어떤 것들보다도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며 살아갑니다. 스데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결국 돌에 맞아서 순교했지만 그의 죽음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사울이라는, 우리가 잘 아는 그 바울이죠. 사울이라는 청년이 있었는데요. 훗날 그가 이제 바울이 되어서 세계 복음화의 주역이 되잖아요. 스데반의 진실한 삶과 죽음을 바라보면서 또 다른 생명이 살아나는 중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진실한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조금 억울하고 아, 참 손해보는 것 같아도, 미움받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선하게 사용하십니다. 직장에서 정직하게 일하는 모습을 누군가는 보고 있습니다. 원칙을 지키며 살아가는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큰 감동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손해보고 때로는 외로우며 때로는 억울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을 천사의 얼굴처럼 아름답게 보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스데반처럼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는 이 시대의 스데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실천사항 세 가지 정리할게요. 첫 번째는 작은 일에서부터 정직하게 살기입니다. 여러분, 큰 문제보다는요, 일상의 작은 선택들에서부터 정직함을 실천하는 게 훨씬 더 쉽고 가능한 것들이 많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어, 계산이 잘못됐을 때 내가 좀 더 이득을 보는 그런 상황이 발생, 발생했을 때 어, 정당하게 다시 알려서 돌려준다든지, 어, 실수했을 때 숨기지 않고 인정한다라든지, 약속 시간을 지킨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런 작은 신실함, 정직함들이 큰 신뢰를 만들어갑니다. 두 번째는요, 억울한 상황에서도 평안을 유지하는 거예요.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오해받을 때 즉시 반응하면 어, 좀 감정적으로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잠시 입을 좀 다물고 어, 기-, 마음속으로 그리고 또 소리 낼 수 있는 환경이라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보고 계시죠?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주님 내 마음을 주장해 주세요. 주님 내 마음을 주장해 주세요. 내 감정을 다스려 주세요. 이렇게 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나의 진실한 모습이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라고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다고 생각할 때도 여러분, 일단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요. 누군가는 여러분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실함과 정직함이 동료나 가족에게, 이웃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것을 믿고 오늘도 진실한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스데반처럼 진실하게 살기 원합니다. 때로는 손해보는 것 같고 외로울 때도 있겠지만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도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며 평안을 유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나의 작은 정직함이, 나의 그런 신실함이 누군가에게 큰 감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